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한 남자 인물 준비했습니다.
네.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일생 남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적으로 직업적인 성향을 봤을 때 초년에 어떻게 보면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사주다. 또 초년에 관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뭔가 내가 공부를 했으면 나라에서 녹을 먹는 사주다. 하지만 내가 나라에 녹을 먹지 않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름을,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사주로 가지고 무슨 연예인을 한다든지 운동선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중년에는 항상 관재가 따라 붙는다. 어, 무조건 관재가 붙어요, 이 사람은. 그리고 작년부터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지금 현재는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작년부터 입설, 구설, 관재바람, 그 전부터 보면 조금은 상문의 기운, 이 집안으로다가 상문의 기운도 비치면서 그 뒤에 달고 들어오는 게 관재바람도 들고 들어온다. 어, 뭔가 조금은 속이 조금은 시끄러우신 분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맞아요.
어, 속이 좀 시끄러우신 분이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관재 뒤에 크게 형살이 탁 붙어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우리가 형살이라면 이제 뭐 감옥을 가는 건데, 감옥을 가더라도 뭐 뭔가 뭐 오랫동안 있고 뭐 이런 것까지는 보이진 않아요, 이 사람.
네.
음, 어, 그리고 가정에서도 소리가 많이 난다. 관재바람 불기 전에 어, 이 집안으로 부부간에 충이 생기면서 부부간에 소리도 많다. 뭐 겉모습에 보이는지는 사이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집안에 이 두 사람 간의 부부간의 문제는 많다. 그리고 이 사람 사주가 뭐 누군지는 모르지만 겉모습에 뭐 보이는 건 어떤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 사주에도 한량대감이 붙어 있다. 어, 한량짓 하는 사람이에요. 어, 뭐 여자를 좋아한다든지 뭐, 수, 뭐 술을 좋아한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런 사람이다.
아, 진짜요? 부부관계가 많이 안 좋네요.
네, 저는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 어, 뭐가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속 시끄러운 일이 없더라도 언젠가는 이 가정사로 인해서 한 번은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매스컴을 타지 않을까. 어, 어, 저는 그렇게 보여요.
진짜.
음.
그러면 헤어지는 것까지 또.
네, 저는 이 사람이 봤을 때 일부 종사는 조금 힘들지 않겠나. 어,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어, 참 안 좋네요, 수가. 어떻게 보면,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올해 뭐 아홉 수를 탄다고는 하지만은 올해 뭐 아홉 수에 걸려서 관재가 들어왔다기보다는 솔직히 이거를 조금은 앞에 상문의 기운과 관재의 기운이 들어왔을 때 조금 비껴나갔으면 이 사람은 승승장구 계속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점을 조금 보시는 분이었거나 이런 점을 조금 맹신이라기보다는 조금 이런 말에 기울이고 조심해서 갔다면 이 사람은 오십 대도 쭉쭉쭉 뻗어나가는 사람이죠. 그 상문과 관재의 기운의 발목이 조금은 잡혀가 있다. 조금은 갑갑한 형국이다. 음.
네, 우선 누군지 말씀드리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마약 논란으로 예, 네, 맞죠, 맞죠.
이선균, 이선균, 이선균 말하는 거죠. 어, 저도 그 깜짝 놀랐어요.
네, 정말 충격적인.
매스컴 보고. 어, 어. 어, 그 사람을 보면은 좀 뭔가 목소리에서부터 진실이 느껴지고 또 생김새에서부터 뭔가 조금 바른 사람이고 가정적으로 보이고 뭔가 일의 일 부분이든 가정으로 부분이든 조금은 퍼펙트하게 보이긴 한데, 근데 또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거는 아니지만 그 사람이 저도 지금 무당이다 보니 뭔가 좀 들다 볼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어, 들다 봤을 때는 저는 좀 그래 생각을 해요. 이 마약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마약을 스스로 찾아서 한 사람 같지는 않다.
아, 환경에 의해서.
어, 환경이 그래 만들어진 것 같고 주위에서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뭐 범죄도 뭐 이렇게 여러 명이야. 여러 명이 했을 때 주범이 있고 뭐 이 옆에 막 집게다시 공범이 뭐 있고 이렇잖아요.
네, 예,
어, 저는 이 사람이 이제 그런 걸로 치면 좀 공범 쪽이지 않나. 주범은 아니고. 정말 뭐 모든 마약을 하시는 분들은 한순간에 실수로 첫 발을 내딘다지만 이 사람은 진짜 좀 실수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오랫동안 했을까요?
저는 한, 한 삼, 사 년 된다고 봅니다. 어, 어, 저는. 어, 그 정도는 보입니다.
지금 이 일이 있고 그 먼 미래에는 배우로서의 그 좀 어떨까요?
음, 음. 뭐, 이 사람의 사주의 기운만 있는 거 뭐, 물론 이제 있는 게 너무나도 이슈화가 되고 하다 보니까는 대부분 연예인들 뭐 큰 사고 치면 뭐 자숙하고 나오는 사람도 있고 안 나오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근데 나오는 사람과 안 나오는 사람, 나와가지고 또 확 뜨는 사람, 어, 요즘 뭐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
네, 네, 네,
어, 그 사람들 사주의 기운이에요, 기운. 나온다고 해서 다 뜨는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이 사람의 기운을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성향 자체에서 용기가 있고 없고를만 가진다면, 자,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잘못된 걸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고 자숙기간을 가지고 다시 나왔다.
네,
이 사람이 사주 기운으로 또 올라가죠. 네, 죽는 사주가 아닙니다. 얼마든지 흘려보낼 수 있는 관재, 나쁜 거에 걸려드는 거예요. 그 말은 그 범죄를 뭐 완전 범죄 속할 수 있었다는 말이 아니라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점이라는 거는 미리미리 나쁜 걸 예방해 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조금은 조심하고 갔다면 그렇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나한테 점을 보러 왔다.
네.
어, 선생님 저 마약합니다. 아이 새끼야, 마약하면 되나? 안 되지. 뭐 물론 그런 말은 일반인들 누구나 다 하겠죠.
네.
하지만 이제 무속적으로 봤을 때, 야, 너 올해 관재가 들어오니까 그거 조심해야 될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어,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이 많다고는 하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아마 할 말이 조금 많지 않겠나 좀 싶어요. 그리고 이 사람으로 끝이 날 것 같지도 않고 주위에 더 있을 거예요.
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아, 계속 나올 겁니다.
그중에 또, 뭐, 또 엄청난 인물이 있나요, 혹시?
어, 저는 있다고 보입니다.
아,
아, 음, 그 엄청난 인물은 뭐 남자도 있겠지만 여자도 있지 않겠나. 아무튼 마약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뭐 연예인들이 뭐 이, 제가 있는 부분을 이해를 한다기보다는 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뭐 우리도 이렇게 하루 종일 손님 보고 일할 때는 항상 막 이야기하고 사람들 보고 얘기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지만 이제 일과가 끝났을 때는 그 공허함 이렇게 막, 막 그런 게 있어요. 막 밀려드는 게 갑자기 세상 내 혼자인 것 같고. 하지만 이제 무당들은 이렇게 뭐 신령님 전에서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기도터를 간다든지 이렇게 한다지만 연예인은 그러지 못하잖아요. 밖을 나가도 사람들 눈에 보이고 뭐 그렇다 보니까 뭐 이 사람들도 인간인데 그게 뭐 합당하, 합, 합당하다는 지시라는 말은 아니지만 어, 그래서 대부분 이 연예인들이 그런 게 많지 않나. 어, 지금도 막 집에서 뭐 몰래 하는 연예인들 많이 안 있겠습니까? 어. <laughs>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